하루의 말씀, 오늘은 디모데전서 4장 6절에서 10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그대가 이런 교훈으로 형제 자매를 깨우치면 그대는 믿음의 말씀과 그대가 지금까지 쫓고 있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것입니다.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십시오. 몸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 훈련은 모든 면에 유익하니 이 세상과 장차 올 세상의 생명을 약속해 줍니다. 이 말은 참말이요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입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사람의 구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우리는 수고하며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성도를 가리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 해야 할 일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바로 잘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식으로 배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살아가는 현실 속에 어떻게 적용하며 살 것인지, 그리고 그 말씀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배우고 깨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성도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와 교훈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교회 안에 존재하기 때문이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잘 배우는 자가 되어야 좋은 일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세상에 떠도는 기적과 이사들에 관한 소문에 휩쓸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거기에 자신들의 생각이나 또는 과장을 덧붙여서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이 흘러 교회 안에까지 침범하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특별히 이 시대는 유튜브 등을 통해 정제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막무가내로 퍼지는 경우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단 사상 같은 것들도 교회 안으로 침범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라면 그러한 이야기에 휩쓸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삼아 굳건히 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라고 말씀합니다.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쉽게 말하면 기도 훈련과 말씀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분명 언제나 아무 때나 할 수 있어야 하고 하는 것입니다마는 때로는 경건 훈련을 위해 정해진 시간을 정하고 구별된 장소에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정해진 시간에 정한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쓰는 것은 경건 훈련에 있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라면 몸의 경건 훈련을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더더욱 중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고 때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은 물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또는 비판을 하고 오해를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두 보고 계시다는 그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수고하고 애쓰며 봉사와 헌신을 감당하는 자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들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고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마땅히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를 통해 무익한 일꾼은 결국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꾼은 더 큰 것을 맡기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